안녕하세요. 드디어 색연필화 마지막 영상입니다. 오늘은 머리카락을 하고 이제 끝낼 건데, 머리카락은 어, 이 분이 머리가 약간 갈색빛이 돌아요. 그래서 갈색하고 회색 팔십오 번하고 칠백삼 번으로 어, 색칠을 하고 오늘 영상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여기까지 왔네요. 꽤 오랜 시간 걸렸어요. 음. 여기 이렇게 보시면 어, 음. 여기 머리 부분이, 여기 부분은 좀 하얀 부분이 이렇게 있고, 여기도 하얀 부분이 있고, 이 하얀 부분은 비워놓고 영상, 아, 그 머리카락을 칠해야 합니다. 음. 그러면 먼저 회색으로 먼저 이제 표현을 할 건데, 여기 보시면, 어, 모발의 그 덩어리들을 먼저 표시해 주는 게 가장 좋아요. 여기 덩어리가 이렇게 있어서 머리의 덩어리를 먼저 봐줘야 합니다. 그래서 덩어리 위치를 먼저 이렇게 표시를 해주는 게, 어, 색을 올렸을 때 가장 유리한 위치에 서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덩어리를 먼저 보는 게 제일 중요해요. 음. 머리를 한 올 한 올 그릴 수가 없잖아요. 아무리 극사실화라도 해도 머리카락 개수가 다르듯이 먼저 덩어리를 그려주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음, 그래서 덩어리를 먼저 잡고 그 다음 색칠을 들어가는 거를 들어가는 걸로 할게요. 음. 여기도 이쪽으로 음. 이렇게 덩어리를 표시를 해주는 거죠. 어떤 사진이든 덩어리가 다 있어요. 그래서 덩어리를 먼저 보는 게 중요해요. 음. 여기 지금 제가 정수리를 비워놨는데, 정수리는 나중에 명암으로 조금씩 채울 거기 때문에 일단은 덩어리를 먼저 표현을 좀 해줍니다. 음. 여기도 덩어리가 이렇게 크게 있죠. 근데 하얀색 부분은 좀 피해서 해야 된다고 했죠. 음. 여기도 이런 식으로 덩어리 있고, 여기도 어두운 부분, 여기는, 어, 그림자가 비치는 부분을 저번에 예전에 영상에 올렸듯이 그 라인을 좀 신경을 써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게 너무 제가 지금 손이 좀 열이 있으니까 이런 종이를 대고 하시는 게 그림을 보호하는 데 도움이 돼요. 손에는 열이 있고 그림을 그리다 보면 땀도 나니까 이런 종이 같은 거 살짝 대고 그리면 됩니다. 근데 이 종이를 너무 문대거나 하면, 제가 이거 색연필 하다가 저도 간혹 가다 깜빡하고 문대면 여기 막 뭐 번지고 그래서 그러지 않도록 손만 살짝 올린다는 느낌으로 대주시면 좋아요. 아, 맞다. 이거 하기 전에 제가 이제 머리카락을 어떤 식으로 그려야 되는지 먼저 한번 설명을 드리고 해야 될 것 같네요. 머리카락을 그리게 되면 되게 중요한 방법이 있어요. 제가 예전에 영상에 올렸지만 어, 이런 식으로 음, 나뭇잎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시는데, 어, 나뭇잎도 음, 이렇게 있으면 어, 머리카락 연습할 때 이 연습을 진짜 많이 하게 되실 텐데, 어, 머리카락 전체적으로 표현했었을 때 음, 써야 되는 선들을 설명을 드리면 살짝 살짝 이렇게 연결을 하는 거예요. 머리카락 결에 따라서 나아가는 선을 다르게 쓰는 거죠. 그럼 여기서만 해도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결의 방향이 있잖아요. 근데 여기 결의 방향을 제가 다 표현할 수 없으니까 대략적으로 아까 말했듯이 덩어리를 표현하고 그 다음에 결의 방향을 맞춰주게 되는 거죠. 음. 여기도 이렇게 네 가지 방향을 나눌 수 있고, 결국에 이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선들이 여기서도 일 번, 이 번, 삼 번 있으면 제일 진하고 그 다음 중간, 그 다음 제일 연한 거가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여기가 제일 진해요. 그리고 중간, 그리고 여기가 제일 연한 부분. 자연스럽게 경계선을 흐릿흐릿하게 만들어줘야 돼요. 머리카락에서도 동일하게 해야 되는 부분인 거죠. 그리고 제가 예전에 말했듯이 여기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도 아래로 풀어지는 명암도 있어야 된다. 그러면 여기가 제일 진하다면 점점 점점점 가면서 명암을 풀어주는 거죠. 이거를 염두에 두고 머리카락을 한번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도 여기가 제일 진한 일 번, 이 번, 그리고 삼 번, 사 번 거의 제일 연한 거라기 때문에 여기도 이렇게 가다가 진하게 가다가 여기 일 번이면 이 번 정도의 힘을 풀고 삼 번 정도 더 연하게 풀고, 그리고 아까 제가 말한 이 흰색 부분을 비워두고 다시 여기 삼 번의 연함이 있고 그리고 여기 내려가면 좀 더 진해지니까 조금씩 더 진해지는 거예요. 그래갖고 머리카락이 자연스럽게 연결될 수 있도록 표현을 해주는 겁니다. 음, 여기가 또, 여기도, 여기만 봐도 여기가 삼 번, 여기가 제일 진한 게 오, 여기가, 어, 일 번이었으면 일, 이, 다시 일, 이 이렇게 되겠죠. 진한 부분을 먼저 볼 줄 있, 보는 건 쉬우니까 음, 좀 풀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덩어리를 제일 진하게 표현해 주는 거죠. 음, 이렇게 이 덩어리를 묶어주는 거는, 어, 머리카락이 나아가는 방향을 어느 정도 방향성을 주는 거기 때문에 덩어리 표시 부분만 좀 진하게 표현하게 되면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말했듯이 사람은 상상하는 동물이기 때문에 남은 부분을 스스로 상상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림에서 그게 저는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상상할 수 있는 거를 굳이 그려줄 필요는 없다. 음. 뭔가 현대미술처럼 얘기했는데 음. 여기 또 전체적으로 한번 채워주고, 다 선으로 할 건 아니고 저 어느 정도 채워지면 제가 예전에 말했듯이 휴지나 이런 블렌더가 있으면 나중에 이거를 좀 풀어서 전체적인 명암을 줄 거기 때문에 지금은 덩어리랑 나아가는 결의 방향만 잡아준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이 선 연습 진짜 많이 해야 돼요. 저도 지금 선 연습이 많이 부족해요. 많이 바쁘기도 하고 다 핑계고 이유겠죠. <laughs> 다 핑계고 이유입니다. 선 연습 해야 돼요. 이렇게 해갖고 샌딩을 좀 해준 거면 좀 더 좋아요. 머리카락 했을 때는 최대한 날카롭게 해서 칠해주는 게 좋습니다. 연습 안 하는 거는 다 핑계고 다 핑계입니다. 하면 다 할 수 있어요. 음.
이렇게 일 차적으로 칠해주고 블렌딩을 한번 줘볼게요. 섞어주는 거죠. 아까 이 정수리 부분도 살짝 명암이 덮어지게. 항상 이런 블렌딩 했을 때는 머리카락이 가는 방향으로 이렇게 정리를 해주는 게 좋아요. 왜냐면 이것도 종이에 데미지를 주는 거기 때문에 어느 정도 나아가는 방향을 생각을 염두에 두고 해주는 게 제일 좋습니다. 이렇게 해주고, 그러면 여기 이제 진한 부분을 좀 더 진하게 표현을 해볼게요. 이런 부분도 이렇게 좀 진한 게 있죠. 그러면 여기도 자신감 있게 덩어리를 잡아줍니다. 여기도 좀 진한 부분, 여기도 이렇게 있으니까 이 부분 바깥 라인도 잡아주고 이쪽 라인도 좀 더 진하게. 좀 결을 표시해 줄게요. 이 머리카락이 중요한 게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일자 되어 있는데, 제가 말했죠. 머리카락이 눌리면서 꺾임이 생기는 거여서 그걸 최대한 염두에 두고 선을 써야 됩니다. 다 동글동글하고 나아가는 방향이 한결같다면 다 떡진 것 같겠죠, 머리카락이. 저도 아직 머리카락은 많이 어려워요. 근데 나중에 되면, 잘하게 되면 머리카락 하는 게 제일 쉬워진다고 합니다. 저도 예전보다는 머리카락이 좀 더 마음 편하게 선을 잘 막 쓸 수 있어요. 예전에는 아 어떡하지, 실수하면 안 되지라는 마음 때문에 좀 소심하게 했는데 뭐 그런 실수하는 부분도 있어요. 나중에 좀 더 자신 있고 빠르게 할 수 있을 거예요. 제가 오늘 문득 아는 동생이 저한테 연락을 했는데, 아, 형, 나 오늘 아, 미용하는 친구거든요. 근데 이제 그 친구가 블로거 모델 이제 구해가지고 머리를 해주는데 자기 오늘 머리 하다가 망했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위로해줄까 말을 하다가 야, 땡땡아, 성공이라는 집은 실패라는 벽돌로 지어주는 거야 라는 말을 갑자기 제가 하더라고요. 야, 그 말 하고 나서 오, 이 말 좀 괜찮은데 <laughs> 라고 생각했어요. 앞으로 종종 써먹겠습니다. 실, 성공이라는 집은 실패라는 벽돌로 세워지는 거야. 멋있지 않나요? 아, 참 제가 갑자기 딱 지어낸 말이지만 진짜 잘 지어낸 것 같습니다. 이 말 제가 지어낸 거예요, 진짜. 여러분, 다시 한번, 성공이라는 집은 실패라는 벽돌로 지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머리카락 하실 때 좀 더 자신감 가지고 실패해도 된다는 마음가짐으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지금 내가 칠백삼 번으로 바꿨어요. 이 모델이 갈색 머리이기 때문에 이런 전체적인 톤을 결국에는 갈색 톤으로 한 번 더 덮어줘야 합니다. 음. 음. 이런 데도 채워줘야 돼요. 천천히. 이 선을 사실 진짜 제가 하나하나 채우려면 시간이 엄청 오래 걸려요. 그 제가 지금 사전에 그려놓은 이거는 한 다 그려서 한 열 시간 정도 그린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이 그림은 거기에 반 정도밖에 시간이 들지 않았어요. 왜냐면 영상을 찍으면서 제가 그리는 거기도 하고, 제가 너무 하나하나 다 천천히 그리고 있으면 영상 안 보실 거잖아요. <laughs> 그래서 좀 시간을 덜어내서 그리고 있다라는 거 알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것도 항상 나아가는 방향으로 잡아주는 게 좋아요. 한 톨 한 톨 다 그리면 정말 이쁠 텐데 시간상 좀 힘들 것 같네요. 그래도 이십 분에 육 회차면, 근데 이십 분을 다 또 다 그린 건 아니어서 어, 다섯 시간도 안 그렸네요. 생각해보니까 한 세 시간, 두세 시간 그린 그림이네요, 이 그림이. 그래도 두세 시간 그린 거 치고 이 정도 퀄리티면 나쁘지 않다 생각합니다. 음, 누군가에는 야, 저 낙서 아니야? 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저는 만족해요. 나중에 열 시간 그린 거를 한 두 시간만 해도 그려낼 수 있는 시간이 오기도 하겠죠. 좀 이제 소심했던 부분을 좀 명암을 확확 줘서 채워보겠습니다. 지금 이 선은 실수한 거예요. 너무 자신감 있게 했네요. 이런 실패라는 벽돌을 모아야 합니다. 음.
그래도 좀 너무 대충 한 것 같아서 갑자기 말없이 좀 집중해서 <laughs> 머리를 채우고 있었네요. 이거를 제가 짧은 영상으로 이렇게 올릴 수밖에 없어서 좀 안타깝네요. 나중에 기회가 되면 장소 같은데 대여를 좀 해서 한 소규모 클래스로 한 저 포함해서 한 네 명? 해서 이런 색연필화 연습하는 모임을 한번 만들었으면 좋겠네요. 음. 이렇게 하고 좀 이때 두 가지 색만 쓰려 했는데 생각보다 머리가 좀 더 진하신 것 같아서 칠십칠 번으로 좀 더 명암을 덮어볼게요. 정말 칠십칠 번. 좀 더 브라운 계열이어서, 진한 브라운 계열이어서 조금만 선만 써도 좀 더 색이 올라올 것 같네요. 어, 근데 이거는 좀 안 어울리는 것 같은데. 하지만 멈추지 않는 손. <laughs> 안 어울리는 걸 알면서도 일단은 칠해보는 경험 중요하죠. 아까 말했듯이 실패라는 복도를 모으고 있는 중입니다. 경험해보는 거죠. 전 이게 방금 잘 어울릴 거라 생각을 했는데 잘 어울리지 않네요. 음. 음, 그리고 이제 포인트적으로 좀 중요한 부분이 있는데, 이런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을 치면 이런 선들은 좀 빠르게 강력하게 해서 표시 좀 해줘야 돼요. 덩어리를 신경 쓰지 말고 대략적인 큰 부분들은 좀 자신 있게 빠른 음, 연필질을 해서 해야 자연스럽게 끝이 흐려지기 때문에 머리카락이라는 자연스러움을 이렇게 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좀 느리게 하게 되면 이상해지기 때문에 잔머리 좀 그릴 때는 좀 이제 속도를 높여서 그려야 한다라고 알고 계시면 되게 좋으실 것 같아요. 음, 여기까지만 하기에는 좀 너무 더 어둡네요. 좀 더 색을 올려야겠네요. 너무 밝아서. 음. 그런데 속눈썹 여기 라인도 좀 뭔가 잡아줘야 돼요. 그늘이 있는 부분이어서 이 부분만 잡아줘도 좀 더 자연스럽게 됩니다. 얘는 좀 회색으로. 어, 이렇게 방금 그림체처럼 됐네요. 음, 좋았어. 방금 실패한 벽돌 쌓으면서 도전해보니까 이 그림자가 그림자처럼 보여요. 이 두 개가 여기 그림자처럼. 음, 럭키잖아. 칠백삼 번이 그림자고 팔십오 번이 머리카락 선이 되는 거죠. 역시 실패를 많이 해야 합니다. 음, 여기까지만 머리카락을 좀 해보고 음, 이제 좀 날려줄 부분 날려줄게요. 이런 좀 진한 부분들은, 흑연이 좀 묻어있는 부분들은 좀 더 날려줘요. 제가 너무 진하게 찍어서 다 안 지워지는데 전동 지우개로 하면 지워지려나? 이거는 너무 진하게 해서 지워지진 않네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 이거 트레이싱 했었을 때 설명드린 부분이 있어요. 너무 세게 하면 이게 나중에 안 지워져서 후회하게 된다고. 그래서 선 너무 세게 하면 안 된다. 왜 그래야 되는지 실패작을 통해서, <laughs> 실수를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몸소 보여드렸습니다. 이런 선들이 전동지우개를 해도 안 지워져요. 그래서 나중에 트레이싱 하셨을 때 좀 진짜 다 지워질 만한 선으로 남겨놔야 된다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이런 데도 좀 안에 채워지는 부분이 좀 없는 것 같아서 어, 팔십오 번으로 좀 더 그냥 명암만 주고 전체적인 느낌을 덮어줄게요. 너무 하얘면 나이 들어 보이니까 명암을 살짝 덮어줘 보겠습니다. 여기도 정수리 뚫게 하면서 탈모기를 좀 채워주는 거죠. 티 안 나게.
이렇게 되게 되면 정리를 하자면 이 그림이 한 두 시간 정도 그린 그림이고 이 그림이 한 열 시간 정도 그린 그림이에요. 엄청나게 많이 차이가 나죠. 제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싶은 거는 이런 그림을 진짜 많이 그려야 돼요. 그래서 여기까지 도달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이 그림을 그리겠다고 이 영상을 열 시간 씌울 수는 없잖아요. 이것도 한 오 일 계속 그려서 두 시간씩 열심히 그려서 그린 건데, 그래서 오늘 좀 하고 싶은 마지막 이 색연필화 하면서 이제 하고 싶은 말은, 어, 오늘 제가 갑작스럽게 제 명언이 하나 만들어졌죠. 실패라는, 아, 이게 밖에 안 됐구나. 어, 오늘 하고, 마지막 하고 싶은 말은 성공이라는 집은 실패라는 벽돌로 쌓아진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됩니다. 이런 그림이 한두 시간밖에 안 걸리는 그림이지만 이런 실패라는 벽돌이 있어야 이런 성공이라는 집을 지을 수 있습니다. 이 점 꼭 기억해 주시기 바라고, 제가 훗날에 진짜 시간이 되고 체력이 좀 되면 열 시간 한 번에 그리는 거 한번 도전해보고 그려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하루 종일 그려야 될 것 같으니까 좀 힘들 수도 있는데, 음, 제가 어느 정도 좀 체력이 되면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행운스피아 그때 그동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